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영세율 하겠습니다. 영세율이란 일정한 재화 용역의 공급에 대해서 0%의 세율을 적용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영세한 사람이 아니라 0, 제로. 영세율이 적용되는 경우에는 재화 용역의 공급가액에 대해서 물건 팔 때 보통 10%를 걷어야 되는데 0%를 걷어요. 그러니까 부가가치세가 매출 단계에서는 아예 없어지는 거죠. 그리고 자기가 이 사업을 하기 위해서 부담했던 매입세액은 모두 다 돌려받습니다. 그러니까 매출 단계에도 부가가치세가 제거되고 매입 단계에 부담했던 부가가치세도 제거되니까 이런 거 보고 완전 면세라고 합니다. 자, 그럼 어떤 사람이 영세율을 적용받는가? 자, 영세율 거래는 영의 세율을 적용하는 것 이외에는 일반적인 과세 거래와 동일하니까 영세율 적용 대상자는 과세 사업자여야 됩니다. 면세 사업자는 안 된다는 얘기고요. 따라서 면세 사업자는 영세율 적용을 받을 수 없고 과세 사업자 중에서 영세한 간이과세자 있었죠? 직전 연도에 공급 대가가 4,800만 원 미달하는 간이과세자도 영세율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보통 일반 과세자는 매출세액이 없고 매입세액이 있는데 다 돌려받는 거니까 항상 환급이 생기지만 이 간이과세자의 경우는 환급을 해주지는 않습니다. 상식적으로 받으시고, 자, 영세율을 적용하는 종류가 재화의 수출, 용역의 국외 공급, 외국 항행 용역, 그 다음에 외화 획득 이렇게 있네. 그림으로 한번 다시 정리해 볼게요. 재화의 수출을 볼게요. 먼저 여기다가 중동, 전 시간에 했었던 거 거의 비슷합니다. 한국. 자, 뭘 영세율을 적용하느냐? 제일 먼저 재화를 수출한대요. 수출이 뭐야? 이 물건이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그죠? 이게 재화의 수출이야. 자, 읽어볼게요. 내국 물품을 외국으로 반출하는 겁니다. 이렇게. 또는 대한민국 선박에 의해서 채집되거나 잡힌 수산물, 원양어선에서 잡은 물건 가는 것도 수출이다. 그리고 중개무역 방식의 수출, 위탁 판매 수출, 외국인도 수출, 위탁 가공무역 방식의 수출, 그리고 국내의 사업장에서 계약과 대가 수령이 이루어지는 거, 그다음에 내국신용장 구매확인서, 그거 나중에 하기로 하고요. 그러니까 크게 보면 재화의 수출, 그다음에 요쪽에 일본, 중국, 재화의 수출, 두 번째가 용역의 국외 공급이에요. 자, 용역, 여기 건설 회사가 있어. H건설이 중동에 가서 아파트를 막 지어요. 예? 그래가지고 집 지어주는 거야. 예? 이게 바로 용역의 국외 공급이에요. 이것도 영세율을 적용한다. 그 다음에 외국 항행 용역. 자, 대한항공이 비행기가 우리나라에서 중국으로, 중국에서 중동으로, 중동에서 한국으로, 이게 바로 외국 항행 용역입니다. 이것도 영세율을 적용합니다.
선박 또는 항공기에 의해서 여객이나 화물을 국내에서 국외로, 국외에서 국내로 또는 국외에서 국외로 수송하는 외국 항행 용역도 영세율을 적용해 줍니다. 그리고 대한항공이 서울에서 제주도 가는 것은 외국 항행이 아니잖아요. 이건 과세인데 10%인데 이것들은 영세율을 적용하더라라는 큰 틀을 보시고, 그 다음에 외화 획득 재화 또는 용역의 공급. 자, 외화를 획득하기 위한 재화 또는 용역의 공급으로서 이거는 원래 우리나라에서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재화를 공급하는데 외화 획득을 장려하기 위해서 일정한 경우에는 영세율을 적용해 줍니다. 읽어볼게요. 우리나라에 상주하는 외교 공관, 영사기관과 이에 준하는 국제기구 등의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하는 경우 등 일정한 경우에는 영세율을 적용합니다. 그 내용이 많은데 그 내용까지는 딱히 아실 필요 없으니까 큰 틀만. 그래서 어떤 거래를 영세율을 적용하는가? 첫 번째, 재화를 수출해. 그 수출하는 방법은 이제 좀 더 다시 하기로 하고요. 여기 영세율이야. 두 번째, 해외에 나가서 용역을 공급해요. 예? 두 번째죠. 쉽게 말해 해외 건설 용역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다음 외국 항행 용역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 그 다음에 나머지 국내에서 외화 획득을 장려하기 위해서 이게 영세율 적용 대상 거래들입니다. 그 다음에 재화의 수출 다시 와서, 자, 내국 물품을 외국으로 반출하는 게 보통 재화죠. 이건 이제 그거 앞전 시간에 거하고 정리합시다. 기억이 되시나 봐요. 이거 공급 시기가 언제라고 그랬죠? 선적일. 기억나시죠? 배다 실은 날이야. 그 다음에 중개무역 방식의 수출. 중개무역 방식. 자, 외국에 이제 여기 중국에 주윤발이라는 사람이 우리 물건을 사고 싶대요. 왕창 달래. 그런데 줄 수가 없어. 국내에도 만들어서 팔기 바빠. 그래가지고 여기 중국에 있는 A 가공업체를 하나 찾아요. 그래가지고 자재 보내고 그 다음에 기술 알려주고 해서 네가 만들어서 이렇게 줘. 예? 이게 이거 뭐야? 위탁 가공무역 방식이네요. 이게 위탁 가공무역이에요. 이거는 공급시기 언제라고 그랬죠? 요거 이렇게 인도한 날. 잘못 읽어버렸네. 그 다음 중개무역 방식 먼저 볼게. 중개무역 방식은 여기 있는 물건을 사다가 이렇게 파는 거, 또는 여기에 있는 물건을 사다 이렇게 파는 거. 공급 시기는 선적일, 기적일. 그 다음에 위탁 판매 수출했었죠. 일본에 있는 사람이 시계를 팔아주겠대요. 시계를 보내요. 예? 이것도 수출이죠. 재화의 수출. 이건 공급 시기 언제라고요? 물건 인도한 날이 아니라 공급가액이 확정되는 때라고 했었죠. 그 다음에 외국 인도 수출. 자, 현대건설이 여기서 이제 아파트를 다 짓고 돌아오려고 건설 장비를 갖고 가려는데, 예? 중동에 있는 압둘라라는 사람이 저거 나한테 사라, 팔아라 이렇게 하는 거야. 요거 바로 외국 인도 수출이에요. 그 언제죠? 공급 시기가? 인도한 날.
그 다음에 위탁가구무역 방식 했었죠. 인도 한날. 이것들이 국내 사업장에서 계약과 대가 수령 등이 이루어지는 것을 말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내국 신용장 구매 확인서에 대한 공급을 좀 설명할게요. 자, 보통은 이제 수출하면 이렇게 지저분하냐? 안 닦인다, 이거. 상황을 좀 봅시다. 자, 내가 이제 외국 사람한테 이렇게 물건을 파는데 제가 누군 줄 알고 그 물건 보내주세요. 돈 드릴게요. 그러면 이게 한국으로 보낼 수 있겠어요? 우리나라 사람한테 물건 팔아도 잘못하면 뜯기는 판에 외국에 있는 압둘라가 내가 물건 살게 보내. 지가 돈을 먼저 보내는 것도 아니고. 그럼 안 보내지. 뭘 믿고 보내겠어요? 그래서 이제 취하는 방식이 신용장 방식이에요. 자, 네가 사고 싶다고? 그러면 이제 자기 간단하게만 얘기할게. 네 거래은행에다가 신용장 개설을 의뢰해라. 그러면 이 은행이 내 은행으로 신용장을 보냅니다. 그럼 내가 이제 그걸 받아. 그걸 보고 LC라고 해요. 신용장. 그래가지고 이런 얘기죠. 얘를 못 믿겠, 이 압둘라를 못 믿겠고 이제 이 은행은 믿을 수 있어야 되겠지. 그러면 이 은행이 신용장을 개설해 달라고 할 때 이 압둘라로부터 뭔가를 받겠죠. 어? 뭔가 담보를 잡아놓든지 충분히 회수할 수 있는 금액을. 그리고 이제 이걸 보냅니다. 이 신용장이 한국에 있는 나한테 야, 신용장 왔다. 그러면 나는 이제 선적을 해요. 물건 보내야지 이제. 보내고 물건을 실었다는 증서를 줘 은행에다가. 뭐 선화증권이라고 하는데요. 이 증권을 보내. 그럼 이제 선적했으니까 나는 돈 받아내야 되잖아요. 예? 그럼 이제 이거를 이 은행에다가 이 증서를 보내줘요. 그러면 압둘라한테 야, 물건 왔대더라. 돈 갖고 와서 찾아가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이 증서를 주면 이제 항구에 가서 물건을 찾아가겠죠. 그럼 나는 그때 이제 돈을 회수하는 거야. 이게 바로 신용장이라고 해요. 그래서 원신용장, 마스터 LC라고 부르네요. 이렇게 수출하는 거, 이거 영세율이에요. 이런 거 보고 이제 직수출이라고 합니다. 우리 실기에서. 그런데 이런 신용장이 개설이 잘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읽어볼게요. 밑에. 신용장이란 신용장 개설 은행, 수입상의 거래은행이 신용장 개설 의뢰, 수입상의 신용을 보증하는 증서다. 그리고 이제 내국 신용장이라는 얘기는, 자, 이제 이 마스터 LC가 개설이 됐는데 내가 직접 물건을 만들어서 하는 게 아니라 나도 어떤 제조업자를 통해서 만들어요. 그럼 이제 이 원신용장을 근거로 내가 이제 물건을 결국 수출할 사람이죠. 근데 이 제조업자가 이렇게 공급하는 것은 국내 간의 거래잖아요. 근데 이 물건이 외국으로 갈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것도 영세율을 적용해서 수출을 지원해야 되겠다. 근데 아무거나 하는 게 아니라 요 신용장을 근거로 해서 내국 신용장을 개설을 해요.
그걸 보고 local LC라고 해요. 내국 신용장을 근거로 이 사람이 이 재화를 이렇게 공급하면 이것도 영세율입니다. 왜냐하면 수출할 거니까. 그래서 실기 때 나오는 게 내가 직접 외국으로 수출하면 이거는 유형이 16번 수출을 쓰는 거고, 내가 얘의 원신용장을 근거로 내국 신용장을 개설해서 이렇게 공급하는 것은 국내 간의 거래죠. 이건 세금계산서를 끊을 수가 없어요. 외국 사람도 어떻게 끊겠어, 세금계산서를. 이거는 국내 거래잖아. 이거는 이걸 보고 수출이라고 해. 12번 수출. 이거는 세금계산서 발행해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요 16번 수출과 12번 수출은 둘 다 영세율입니다. 근데 이거는 세금계산서 발행 의무가 없고 이거는 세금계산서를 발행해야 됩니다. 이게 내국 신용장에 대한 얘기네요. 그 다음에 이제 구매 확인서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내국 신용장을 발행할 수 없는 사람이 내국 신용장에 준해서 외국환 은행장으로부터 발급받는 확인서라고 봐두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뭐 영세율에서는 크게 나올 만한 문제가 거의 없습니다. 그냥 크게 재화를 수출하는 거, 그 다음에 외국에서 직접 인도하는 거, 외국 항행용역, 그 다음에 국내에서 외화 획득을 하는 거 정도가 영세율이다라는 얘기하고, 그리고 이제 바로 전 시간에 봤던 이런 수출 방식에 따라서 공급 시기가 언제냐 지금 두 번 설명드리는 거죠. 공급 시기 잘 암기하셔야 되겠고요.